베드로전서 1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믿음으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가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얻으실 영광을 미리 증거하여 어느 시 어떠한 때를 지시하는지 상고하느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구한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이 좀 길었는데 이제 그 많은 은혜를 받았던 야고보서가 끝나고 베드로 전서로 넘어왔습니다. 우리가 그 바울 서신의 이름의 특징은 수신자들의 지역이나 이름이 들어간다 했어요. 근데 일반 서신은 쓴 사람의 이름을 대부분 땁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이대 감독인 야고보 사도의 이름을 땄고, 베드로 전후서는 베드로가 쓴 거죠. 근데 이제 베드로 사도는 어부였고 좀 무식했던 사람이라 글을 잘 못 써서 아마도 실라의 손을 빌려서 글을 쓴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베드로전서, 베드로후서로 넘어왔는데 베드로 전후서는 위로의 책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있었던 이 글을 받는 많은 사람들이 많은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핍박 가운데서 우리가 진정으로 취하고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인지를 우리가 한번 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나오는 문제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에 가장 큰 문제가 시험과 시련, 또 예수님을 보지 못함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이런 문제들을 맞닥뜨리는데 그 문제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 우리에게 시련이 없을 수 없습니다. 시험이 우리에게는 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에게로부터 기인한 것이라면 그것마저도 우리에게는 큰 은혜와 평강이 될 줄 믿습니다. 제가 그 예능 중에 예능을 참 좋아하는데 그 중에 어떤 예능을 좋아하냐면 그 개는 훌륭하다 라는 예능이 있더라고요.
개는 훌륭하다는 예능이 이제 있어서 어저께 다시 보기를 했는데 다시 보기 내용에 어떤 개가 나왔냐면 굉장히 뚱뚱한 개가 나왔어요. 굉장히 뚱뚱한 개가 상처가 많아서 이제 그 입양이 됐는데 거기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식사를 하면 어떻게 해요? 자기 먹던 거 딸들이 말리는데도 몰래 몰래 주는 거예요.
귀엽다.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먹는 거를 먹기만 하면 미안하니까 그걸 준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주는데 그 개가 그걸 먹으니까 점점점 뚱뚱해요.
응.
그래서 그 뚱뚱한 개를 가리키려고 이제 훈련사가 목에다가 줄을 매고 막 땡기고 밀고 땡기고 이러는데 거기 그 집안 식구들이 그 개를 보면서 너무 사랑하니까 어쩔 줄을 몰라 하더라고요.
어,
그런데 나중에는 이제 잇몸을 그 줄을 뜯다가 피가 났어요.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피가 나니까 막 더 안절부절 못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그 강형욱 지도사인가요? 그 사람은 괜찮다고, 이럴 수 있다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 개를 기르는데 얼마나 더 같이 살고 싶냐 했더니 그 할머니가 한 13살, 15살 이 정도까지 살고 싶다는 거죠.
응,
그때 그 강아지 훈련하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해요. 이렇게 살면 2, 3년이면 죽는다고.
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원하는 것, 우리의 바라는 것들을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시면 참 좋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원하는 걸 다 주면요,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병 걸리게 돼요. 당뇨도 올 수 있고 고혈압도 올 수 있고 온갖 성인병과 비만과 안 좋은 게 잔뜩 올 수 있어서 때로는 사랑을 금하고 관심을 금하고 엄하게 하는 게 오히려 사랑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미국의 물고기가 너무 그 나라가 크니까 탱크에다가 물고기 넣어서 가져가는데 동부에서 서부 가면 뚜껑 열면 다 죽는다는 거예요. 수온도 맞춰주고 산소도 다 넣어주고 모든 조건을 아무리 잘 맞춰도 오랜 시간 그냥 평안하게만 있으니까 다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적을 한두 마리 집어넣었답니다. 그리고 나서 동부에서 서부까지 갔는데 서부에 도착해서 뚜껑을 딱 열었더니 한두 마리는 천적에게 물려 죽었는데 나머지는 어떻게 해요? 안 죽으려고 이리저리 이리저리 피하다 보니까 죽지 않고 살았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아픔과 고난과 시련과 시험과 핍박이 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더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몸이 아프다고 아이고 아이고 죽겠네 죽겠네 이러면 정말 죽을 것 같아요.
아멘.
그러니까 죽겠네 하지 말고 그때 기도하고 일어나서 주님을 바라보고 살려고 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요.
아멘.
이미 마음부터 지고 들어가면 우리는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 약함을 누가 귀신같이 알아요?
마음과.
사단 마귀는 귀신같이 알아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굳건한 마음, 튼튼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며 살아야 된다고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고난이 오고 핍박이 왔을 때 기뻐하고 찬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 첫 번째 은혜가 뭡니까? 우리가 핍박이 오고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왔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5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너희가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다. 우리가 어저께 우리 전도사님이 그렇게 좋아하는 펜트하우스가 끝났습니다. 저 몇 번은 옆에서 그냥 누워서 잠깐 잠깐 봤는데 어저께는 악인이 득세하는 걸로 끝났어요. 악인이 잘 되는 걸로 드라마가 끝났는데 그렇게 드라마가 끝나냐고요. 제가 3부까지 있는 걸 어저께 들었어요. 제가 얘기했습니다. 저렇게 안 끝나고 이제 저 악인들이 멸망받을 거다. 우린 다 알고 있어요. 악인들은 멸망받을 것, 선인들은 위로받을 것을 우린 알아요. 그런데 우리는 뭐 해요? 드라마를 봐요. 왜 봅니까? 결론을 알아서 보는 게 아니에요. 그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가 흥미진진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니까 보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사는데 확실한 건 뭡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끝에 이 세상 말세의 마지막 때 심판 때에는 우리가 어떻게 될 걸 알아요? 구원받을 걸 알아요.
아멘.
그럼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나는 예수를 믿어요. 구원받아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멸망의 길로 내버려 두시겠냐고요.
안 그러시죠? 그러니까 5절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말세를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의 보호하심을 우리가 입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입는 것을 믿으신다면 아무리 큰 위기와 닥쳐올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며 결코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로 우리가 담대할 수 있고 어려움과 시험 가운데서도 이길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시련은 우리에게는 무엇이 됩니까? 연단이 된다라는 거예요. 시련이 단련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뭐라고 써있냐면 7절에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뭔 얘기냐면 우리 성경으로는 조금 너무 고상하게 써 있어서 잘 모르는데 무슨 얘기냐면 금을 우리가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금은방 가면 사면 됩니까? 네, 그 금은방의 금은 어떻게 얻죠?
귀하게
아, 귀하게만 여기면 돌이 금이 되나요?
연단해야 돼요.
<laughs> 우리 흔히 이제 돌멩이에 금들이 붙어 있으면 그걸 캐서 그 금을 분리를 해야지 금으로 쓸 수 있잖아요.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뜨거운 용광로 같은 데다가 금이 있는 돌을 넣어서 금만 녹여서 빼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연단.
연단한다 라는 거, 재련한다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그 금도 그렇게 이 땅의 소망인 금도 불로 녹여서 만드는데 그 금보다 훨씬 귀한 우리의 구원은, 그 구원에는 반드시 무엇이 들어간다?
예수.
연단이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 연단을 어떻게 주십니까? 시련으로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 아픔이 없고 아무 슬픔이 없고 아무 괴로움이 없으면 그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기회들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려움이고 슬픔이고 아픔이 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을 만날 기회요, 그것이 하나님을 찾을 기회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될 줄 믿어요.
아멘.
그래서 교회에 나오시는 많은 분들은 언제 나와요?
실패와 낙심.
그렇죠. 사업이 실패하거나 몸에 병이 들거나 슬픔을 만났을 그때에 인간의 나약함을 그제서야 깨닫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말세를 만나 큰 어려움을 만나는데 그 어려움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은 주님을 떠나갈지 모르겠지만 믿는 우리는 더욱더 주께로 믿음을 갖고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믿음의 연단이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산 소망이 되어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 놀라운 역사가 될 줄 믿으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그 믿음을 지켜서 구원에 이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 연단이 우리를 죽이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살리는 놀라운 기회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구원을 꼭 얻어서 주 앞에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시련과 아픔들에 대해서 이것이 우리를 실패하는 데 버려둠이 아니요 건짐이 되는 그 크나큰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거는 수백 년 동안 연구한 연구의 산물이라는 거예요. 누가 연구했습니까? 선지자들이 연구했어요. 11절에 보니까 10절부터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부지런히 연구했다고요. 선지자들이 연구를 열심히 했더니 이 구원은 자기네한테 임하는 게 아니라 언제 임하는 거예요? 신약시대 백성에게 임하는 걸 깨달아 알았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것이 언제 이루어집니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신약 백성들과 구약 백성들을 구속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완성될 때 우리에게 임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12절에 보니까 이 섬김 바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 너희를 위한 것이 신약 백성이잖아요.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고한 것이다 라는 거죠.
아멘.
그게 복음이다. 근데 그 복음의 수준이 어느 정도냐면 천사들까지도 살펴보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천사들이 너무 영광스럽고 귀하니까 자기네들이 갖는 것이 아니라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좋을 정도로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과 구원이 그만큼 크다라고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기에 우리에게 오는 고난이나 시험이나 혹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의심이 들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마지막 때에 임할 하나님의 구원과 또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고난을 기억하면서 그 어려움들을 믿음으로 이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그것을 이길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첫째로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3절에 보니까 뭐 해야 돼요? 3절에 보니까 그죠? 3절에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써 있어요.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시작이 찬송입니다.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어요. 이 본문을 받아든 소아시아에 있는 교회와 많은 사람들은 지금 너무 많은 핍박을 받고 있어요. 너무 고생하고 있어. 너네 힘든 거 알아. 그래도 너희들은 뭐 해야 된다?
찬송.
찬송해야 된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찬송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거예요. 찬송도 기도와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와 찬양의 기도의 차이는 뭐죠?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뭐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이러고 있어요.
간구하라.
그런데 찬송의 기도는 무엇입니까? 거의 온전히 하나님 찬양하는 영광만 드려지는 기도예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 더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기도가 뭡니까?
찬송.
찬양의 기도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기도할 때 뭐 주세요 주세요 말고 하나님 멋있어요, 하나님 최고예요, 하나님 아름다우십니다, 주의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러한 믿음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로 고난을 받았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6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실 수 없었으나 오히려 뭐하라고요?
크게 기뻐하라.
크게 기뻐하라.
아멘.
왜 기뻐해야 된다고요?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존재들이에요. 그러면 지금의 어려움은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간증거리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고 기뻐하고 온전히 기뻐하며 크게 기뻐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시험을 당했을 때 그냥 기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당장에는 얼마나 애가 탑니까? 그러니까 베드로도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 잠깐 고난을 받을 때에 그 애타함이 없을 수는 없는데 그럼에도 기뻐하라. 크게 기뻐해라. 왜냐하면 그 연단이 너를 어떻게 한다? 더욱더 순수하게 만든다.
아멘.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요즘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 우리 송은석 집사님이 그런 얘기했어요. 하셨어요. 바깥에서 춥게 일하니까 다른 생각이 안 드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핍박받으면요, 죄 짓고 싶은 생각이 들까요?
다윗 왕이 언제 죄를 지었습니까? 궁정에서 다른 백성들은 다 전쟁하러 나갈 때 혼자 집에서 멍 때리고 있다 죄 지었어요.
가만히 있어.
우리에게 오늘 고난이 있을 때 기뻐해야 되는 이유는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나의 믿음이 정제되기 때문이에요. 아주 순수하게 이렇게 응축되고 압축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고난이 올 때에 나의 믿음의 성장을 바라보며 기뻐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금 코로나 시절이라 큰 교회 작은 교회 할 것 없이 아주 다들 아우성이에요. 우리 교회를 도와주셨던 영광교회도 11조만 1억이 줄었대요. 성도님. 그 정도로 어려워서 이제 무려 6년간 도와주신 걸 끊으셨어요. 어쩜 그러실 수 있지요? <laughs>
<laughs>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 코로나 시절 때 오히려 알곡과 가라지가 아주 극명하게 나뉘어져요. 저 사람은 내 편, 저 사람은 남의 편. 저 사람은 하나님 편, 저 사람은 마귀 편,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어려움 당할 때 오히려 기뻐하시며 주 앞에서 믿음을 정제하시는, 정죄 말고 정제해서 하나님께 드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7절 8절 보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뭘 요구하십니까? 온전한 믿음을 요구하고 계신 줄 믿어요. 그래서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리니.
와,
믿음은 결국 무엇을 준다고요?
영혼의 구원.
믿음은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준다 말하고 있어요.
아멘.
주님이 우리에게 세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찬송하라, 기뻐하라, 믿어서 구원받아라.
아멘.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신 주님이 그것을 우리가 행했을 때 우리에게는 시험이 고통에서 바뀌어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가운데 고통 없으신 분 누가 있어요? 다 있으시죠. 아마 우리 시온이도 있을걸요? 우리 전도사님도 맨날 아파 아파 이러면서 맨날 시험과 시련을 토로하고 있는데 그때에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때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때 믿어서 구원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님, 우리의 삶에 시련이 있습니다. 또 수많은 시험거리가 있습니다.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예수님은 보이지 않아서 애타고 있습니다. 그럴 때 주님이 우리에게 기뻐하라 말씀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구원해 주실 것을 믿고 보호해 주실 걸 믿기 때문입니다. 또 그 시련은 우리에게 단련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 아픔 가운데서도 수많은 선지자들은 너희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증거하고 말해 주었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두려워하지 않고 떨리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크게 기뻐하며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사오니 주님으로 영광 받아주시고 주님만 기뻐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의 삶의 주인이 오직 주님이심을 고백하오니 이 코로나 시절 또 코로나가 끝난 이후에도 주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갈 길을 밝히 인도하여 주시며 약속되고 준비된 주의 백성들을 만나게 하여 주셔서 주의 몸된 교회가 부흥 발전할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고통받고 시련하는 우리의 백성들을 굽어 살피시는 주의 은혜가 오늘 예배드리는 주의 백성들의 삶과 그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크신 은혜와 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